나는 아이온이다. 사람들은 아이온을 보고 말한다.
Dugil o duka kanya kukuku.
Balo Hato Ironon Anka Kukuku.
Saram sanin segi majum kukuku.
나는 감히 말한다. 아이언도 사람이 사는 곳이라고. 여기서도 정상적인 게임이 가능하다고. 과연 사람들 말처럼 아이언에선 정상적인 게임을 기대할 순 없는 걸까?
오직 너만이.
아이씨. 왜 우리 팀은 맨날 쓰레기 픽이고 적팀은 맨날 정상 픽? 엥?
안 기모지?
다리우스 정글? 막상 시작하니 좋아 보인다. 절대 게임을 시작해서 하는 말이 아니다. 오히려 진정글에 비하면 양반이다.
Q 한 대 던져줄까? 맞췄다.
이왕 시작한 게임 leash라도 해줄까?
아니야, 그냥 갈게.
내 이름 강해라. 말 그대로 강한 여자다. 약해 빠진 애들이나 싸움에서 피하는 것이다.
너 내 친구랑 잤나? 응애, 미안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혼내줘! 아! 보지마!
다리우스 이 새끼 알고 보니 사랑스러운 새끼였네? top의 기본은 미니언이다. 미니언만 잘 먹어도 아이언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아, 아.
이러니 못 벗어나지 씨. 아이언에서만 게임을 오백 판을 했다. 이젠 얘네들이 뭘 할지 다 보이는 지경이다. 도발 뒤로 쓰겠지. 썼어?
<laughs>
얘 방금 크랙 뭐지? 아이언 친구들도 몇 번 죽으면 그래도 사리분별을 하고 안 되로
뭐야 이건?
문도!
뚫기로 땄으니 뿌리갑도 한번 떨어줍시다.
아,
여기서 이 게임에 레전드 장면이 탄생한다. 어? 이 게임에서 진정글을 게임 시작 십이 분이 돼서야 처음 본다. 갱킹이 얼마나 좋길래 진정글을 하는 걸까?
뭐냐 이건?
이제 파악 못하는 아이언 신을 이겨주니 우리 팀이 안정감을 느꼈나 보다. 진정글이 또다시 올라온다. 이번엔 진짜 죽은 것 같다. 뭐지 이 새끼?
You should have gone for the head.
땅!
문도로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주면 적팀들이 나한테 붙게 돼 있고 그럼 그대로 분대 승리다.
땅!
역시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이 쓰레기 같은 아이온에서 탈출하려면 게임을 이겨야 하고 그 게임을 이기는 첫 번째 길은 내가 하는 챔피언의 이해다.
보고 진 건가?
내가 문도 패시브로 헤매는 사이 팀원들이 힘을 내준다. 아이언 친구들이 이렇게 잘할 때도 있어요. 와! 서렌 칠 때 언제고 바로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어, 지지.
캐리! 다리우스의 다음엔 브론즈에서 보자. 끝!